어, 어, 아침인가? 아니다. 지금은 새벽 세 시 삼십 분이다. 충전 다 됐나? 아니다. 여전히 일 퍼센트다. 충전선이 뽑혀 있었다. 아, 날씨 참 좋다. 아니다. 지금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 이 남자, 무심한 걸까? 긍정적인 걸까?
주문하시겠어요?
아, 아, 네, 라떼요.
라떼 한 잔 계산 도와드릴게요. 여기 커피 받으세요.
그는 모른다. 커피값 오십 퍼센트를 하나머니로 돌려받는다는 걸. 공항이요. 그는 모른다. 택시비 오십 퍼센트도 하나머니로 돌려받는다는 걸. 재밌네. 그는 모른다. 오티티 구독 역시 오십 퍼센트를 하나머니로 돌려받는다는 걸. 음, 시간 남으니까 근처 백화점 가서 엄마 화장품 사둬야겠다.
고객님, 카드 만들고 십만 원 바우처 안 받으셨어요?
어, 어, 뭐가 왔던 것 같은데. 아, 있네요, 여기. 역시 몰랐다. 십만 원 프리미엄 바우처까지도. 세 시간 뭐하지? 그는 대체 얼마나 일찍 출발한 걸까?
하나카드 제이드 공항 라운지 삼 인 무료 이용.
라운지까지 무료? 이 카드 뭐지? 그가 평생 낸 데시벨 중 가장 큰 목소리였다. 공항 라운지 삼 인 무료 이용, 스타벅스 연간 최대 육만 하나머니 적립 바우처 제공까지 혜택을 다 모르고도 누렸던 한 남자가 있었다. 내가 지금까지 무뚝뚝한 이유는 혜택이 없어서였나? 아, 출국하기 딱 좋은 날씨네. 그는 인생 처음으로 입꼬리가 오 밀리미터 정도 상승하는 경험을 했다.